날씨가 너무 습하고 푹푹 찌니까 기운이 다 빠지는데 요럴 때 이 양배추 물김치 한 국자면 싹 살아난답니다. 양배추 한 통을 한 입 크기로 잘게 썰어주신 다음 적채도 반통 정도 같은 크기로 썰어주셔요. 오이 두 개도 길쭉길쭉 한 입 크기로 예쁘게 썰어주시고서 다라이에 전부 넣고 천일염 한 컵에 물 한 컵 싹 부어서 이십 분만 절거줍니다. 그 사이에 믹서기에다가 고춧가루 두 큰술, 양파 한 개, 사과 한 개, 청양고추 세 개, 무 한 덩어리, 마늘 한 컵, 매실청 한 컵, 생강 한 톨, 까나리 액젓 반 컵, 시원한 새우젓 반 컵, 찬밥 반 공기를 넣고서 싹 갈아주시는데 갈아주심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참말로 큰 힘이 된답니다. 김치통 큰 거 하나에 양념 싹 부어주고서 절거둔 양배추 오이 딱 넣어주고 파프리카, 홍고추, 쪽파, 삭힌고추 서너 개 넣어서 싹 버무려주면 끝! 간 보심서 꽃소금으로 마무리해주셔요. 산타할매 구독은 사랑이여라.